제가 12월에만 결혼식을 세 곳을 가는데요. 날씨가 가장 고민이죠. 튀지 않으면서 센스 있는 겨울 하객룩 4가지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 코디입니다. 스트라이프 셔츠에 넥타이를 더해주고 여기다 라운드 가디건을 더해 슬랙스와 더비슈로 마무리해봤어요. 그러면 실내에서 격식을 신경 쓰면서도 위에 코트만 걸쳐주면 세련된 겨울 하객룩 끝! 두 번째 코디입니다. 이번엔 모크넥 니트에 라운드 가디건 더해주고 워싱이 깔끔한 데님 팬츠에 첼시 부츠로 마무리! 조금 더 덜어낸 듯 깔끔한 꾸안꾸 코디 완성입니다. 이런 코디엔 밝은색 코트를 더해도 멋스럽죠. 벌써 세 번째 코디, 추우니까 터틀넥 니트에 블레이저 걸쳐주고 바지는 셋업으로 깔끔하게 통일, 더비슈로 마무리해주면 겨울 느낌 가득한 톤 다운된 하객룩 코디 완성. 이런 코디엔 미디 기장에 카라코람 패딩 입어주면 한파까지 든든하죠. 마지막 네 번째 코디, 겨울이라도 따뜻한 날도 있잖아요. 그럼에도 추우니까 속에 히트텍 입어주고 가볍게 셔츠에 넥타이를 더해 격식을 챙겨주고 그 위에 보온성 좋은 울 자켓을 입어줄게요. 이런 코디엔 안경도 잘 어울리죠. 캐주얼 포멀 밸런스 좋은 겨울 하객룩 끝!